사건 번호 2023라 043호입니다. 개인의 성과를 인정하지 않는 꼰대 충주시장에 대한 재판입니다.
충주시장?
어허! 꼰대? 피고를 지옥법정에 소환합니다.
어떻게 맞이해드려야 되지? 안녕하세요.
진짜 나오셨네.
아, 우리 원고.
우리 원고. 아유, 환영합니다.
아, 예.
앉으세요, 앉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출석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고 김선태 씨 본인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그렇다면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재판장님, 안녕하십니까. 충주시 홍보맨 김선태 주무관입니다.
근데 공무원 중에서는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제일 유명합니다. 예, 제가 너튜브에서 또 뵌 적이 있거든요.
대한민국 공무원 중에서 제일 유명한
예, 공무원 중에서는 제일 유명합니다.
공무원이?
너무 과대 포장하는 거 아니에요? 전 처음 뵙습니다.
아니, 진짜로.
자, 이제 원고는 착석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제 피고 우리 조길형 씨 본인 소개 있겠습니다.
네, 충주시장입니다. 서울에 방송 찍으러 가자고 따라왔는데 제가 왜 왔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고소당하셨습니다, 시장님.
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요.
감히 누가 이런 시장님을.
오늘 좀 재판장님께서 정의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뭐 일단 뭐 어떤 식으로든 이제 판결이 날 텐데요. 충주시청이라는 한 지붕 아래 계신 두 분께서 이제 지옥법정에서 맞붙게 됐습니다. 과연 원고 뒷감당 가능하십니까?
뭐 공무원은 사실 잘리지가 않습니다. 공무원은 사실 잘리지가 않습니다.
그렇지, 맷집이 있다. 아, 김선태.
뭐 혼날 때 혼나더라도 이게 뭐 잘리진 않기 때문에 먹고 사는 문제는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취할 생각이 좀 1도 없다.
전혀 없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이 죄 중에 가장 무서운 죄가 무고죄 아닙니까?
무고죄보다 무서운 죄가 있어요.
뭐가 있죠?
괘씸죄라고.
와, 괘씸죄.
아, 이제 저만 이제 그 기세가 대단한데요. 자, 이제 본 재판의 첫 번째 순서로 우리 그 원고 측 청구 원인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고 충주시 홍보맨 김선태 씨는 8년간 충주의 청춘을 다 바쳤습니다. 그런데 그에 걸맞은 보상 하나 제대로 해주지 않는 악독한 꼰대 피고 조길형 충주시장님의 지옥행을 강력히 주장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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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고소 내용 답니까?
네네.
아니, 보상을 어떤 보상을 원하는 겁니까?
아, 지금까지 일하면서 보상이 없으면 왜 일을 합니까?
아니, 공무원이 월급 받고 일을 합니다.
보상이
왜 공무원입니까?
지금 이제 문제가 뭐냐면 말씀하신 대로 제 청춘을 바친 것도 있지만 제가 사실 충주시에 엄청난 기여를 했습니다.
기여를 했다는 거죠?
엄청난 성과를 거뒀어요.
혁혁한 공을 세웠습니다.
그거에 대한 보상이 없었다. 이런 게 가장 치명적인 이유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옥 판사님, 사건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원고가 제작한 영상을 제출합니다.
자, 영상 만나보시죠.
뭐야? 너튜브?
채널.
구독자 28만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홍보맨입니다. 어저께도 누구 서장이랑 막 다 했어? 이 사람들이 이런.
야, view가 뭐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저 홍보실로 전화 돌려드릴게요. 기획예산과로 돌려드릴게요. 관광과로 돌려드릴게요. 홍보실 쪽으로 문의해 보실래요? 리하이. 선택킴 홍보실.
최고의 수혜자.
도지사 되기 대 도지코인 사기.
도지사 되기.
혹시 선언을 하신 건가요?
선언은 아니고.
10분 토론. 충주관광 무엇이 문제인가?
하겠습니다. 도지사 되기 대 도지코인 사기.
야, 아니 저걸 혼자서 아, 저 많은 걸 아니 어떻게 사셨어요?
힘들었습니다.
야, 저걸 어떻게?
이 모든 유튜브 영상을 우리 원고가 오롯이 혼자서 다 하신 겁니까?
네, 혼자 만들었습니다.
그럼 구독자 수가 어떻게 됩니까?
현재 28만 명 정도 됩니다. 서울시가 한 17만 정도 될 겁니다.
서울특별시가요?
서울특별시보다 저희가 앞서고 있고요. 뭐 기초 중에 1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우.
최고 view수가 어떻게 됩니까?
조회수가 제일 많이 나왔던 건 800만 회를 넘었습니다.
와, 800만.
네네네.
그러면 이게 만약에 영리 목적으로 이렇게 너튜브를 했다. 그러면 수익이 어떻게 되는 거죠?
꽤 제 연봉보다는 훨씬 많이.
야, 그거 시작해서 얼마 동안 이뤄낸 성과입니까?
3년 정도 만에 만들었던 성과입니다.
와, 어마어마한데.
자, 그러면 원고도 증거 영상을 제시하셨으니까 우리 피고도 뭐 증거 영상 없습니까?
맞습니다.
저희 있습니다.
있습니다. 이거는 못 보신 듯 하셔서 저희도 증거 자료를 하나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증거 자료 보겠습니다.
네. 자, 우리 시장님에 대한 칭찬 댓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님 계셔서 충주시 너튜브가 1등하는 듯.
시장님 등판은 신의 한 수. 충주 시장님은 깨어있으신 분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이 중요합니다. 너튜브 하라고 조 시장님이 시킨 거라던데 진짜 대박이다 크크크크. 너튜브 하라고 조 시장님이 시킨 거라던데 진짜 대박이다 크크크크.
그게 사실입니까?
여기까지.
아닙니다.
사실이 아니죠?
네, 사실이 아닙니다.
예.
질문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충주시 너튜브에 처음 올린 영상의 제목은요. 시장님이 시켰어요 충주 공무원 브이로그입니다. 맞습니까?
맞긴 합니다. 네.
자, 우리 시장님 도대체 어떤 상황이었죠?
저 친구를 제가 처음 이렇게 눈여겨본 것은 보통 공무원들은 자료를 다 텍스트로 만들어가지고 다 읽잖아요. 저 친구는 아이콘 하나, 그림 하나, 단어 하나를 놓고 마치 스티브 잡스가 이게 뭐 브리핑하듯이 아주 잘하죠. 그래서 홍보실로 발령을 내가지고 이걸 하도록 했는데 예산을 달라, 인력을 달라 투정을 해서 네가 해라.
너무 칭찬. 예, 했는데.
시장님의 제안이 없었다면 지금 충주시에 너튜브는 없었을 것이다.
그쵸.
강권을 했죠. 강권을 해서.
그쵸.
존경하는 지옥 판사님, 저희 김선태 씨가 작성한 공식 보고서를 반박 증거로 제출하겠습니다.
네.
어?
네, 채택합니다. 자, 출장 결과 보고 2018년 12월에 제출한 보고서입니다. 다른 지자체의 현황을 살펴보면 블로그, 페이스북 비중은 높은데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가 대세임. 2018년 12월에 제출한 출장 보고서에 쓰여 있습니다. 원고의 보고서는 2018년 12월, 너튜브 첫 촬영은 2019년 4월. 아니, 굳이 따지자면 원고가 만든 토대가 아니겠습니까?
시기만으로 봤을 때는 확실히 원고 김선태 씨가 앞섰다고 볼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원고가 먼저. 그렇죠.
피고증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너튜브가 대세라고만 썼지 너튜브를 하자라고 하진 않았지 않습니까?
Do it이라고 해야죠.
피고야말로 너튜브를 하기 위해서 시스템까지 바꿔주신 분입니다.
네. 그렇죠.
뭐 어떤 시스템을 바꿨죠?
보죠, 뭐. 보시죠, 같이.
선태 씨가 이제 유튜브나 이런 홍보 관련해서 결제를 따로 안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결제 받지 말고 플러스 조언을 하지 말라고. 윗사람들도 불러가지고 얘한테 잔소리하지 말고. 요새 이런 거 해보면 어떠니 이런 얘기를 하지 마라. 그냥 가만 놔둬라. 요새 그렇게 가만 놔두고 있잖아.
아니, 공무원 사회에서 이 결제 절차가 없다는 거는 너무 엄청난 결단력 아니십니까?
피고의 거짓말을 입증하기 위해 충주시청 홍보팀에서 원고 김선태 씨와 2년간 함께 업무를 했던 이은경 씨의 인터뷰 영상을 증거로 제출합니다. 네, 채택합니다.
아니, 뭐 고소를 위해서 준비 많이 했나 보네요.
그냥 고소했겠어요?
18년 차 공무원.
안녕하세요. 저는 충주시청에서 근무하는 지방행정주사 이은경이라고 합니다.
유튜브 하는 선태한테 이제 간섭하지 말고 조언하지 말라라는 말씀을
그런 말은 사실 제가 들어본 기억은 없어요.
야, 이거 보십시오. 야, 이거 보십시오.
충주시 유튜브의 성공은 누구의 덕이라고?
네. 성공이요? 성공은 어쨌든 그래도 현장에서 뛰는 선태의 몫이 조금은 크지 않을까. 선배의 애정을 담아 1%를 선태에게 주겠습니다. <laughs>
야, 이거 보십시오.
오호.
조금. 아, 조금.
일단은 굉장히 사실 그 영상 자체가 일단 신빙성 있어 보이는데.
판사님, 판사님. 지금 원고가 제출한 저 증거는 짜집기한 영상입니다. 짜집기한 영상입니다.
아니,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지금? 법정을 모독하지 마세요.
짜집기한 영상입니다. 편집을 하셨습니다.
법정을 모독하지 마세요.
자, 정숙하세요. 정숙하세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예, 저희가 극비리에 입수한 인터뷰 원본 영상을 추가 증거로 제출하겠습니다.
아니, 무슨 말이죠, 이게?
18년 12월이면 이거 말하는 거구나. 저 출장 갔다 온 거.
이때 같이 계셨을 때잖아요.
네, 맞아요. 이봐, 이거는 유튜브는 동영상 촬영 편집 전문 인력과 촬영 세트 등 촬영 장비가 필요하다. 이거 하기 싫다는 얘기거든, 이런 거. <laughs>
아까랑 너무 다르신데.
그러니까 촬영 인력이랑 돈을 달라. 어? 못 줄 거잖냐. 어? 아, 그러니까 못한다. 이런 얘기. <laughs>
되게 활발하신 분이시구나.
누구의 의지로 처음 시작?
그거는 명백하게 기억이 나는 게 그건 분명히 시장님이셨어요. 선태를 따라다니면서 유튜브 왜 안 하냐, 너 유튜브 해라. 이렇게 지시가 내려왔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
따라다니면서.
아니,
그렇죠.
야, 우리 시장님을 이거는 정말 모독죄까지 첨가해야 됩니다.
예.
맞습니다.
너튜브 시작이 누가 됐든 지금 피, 땀, 눈물을 흘리고 있는 건 바로 원고 김선태 씨입니다. 9시 출근, 6시 퇴근이죠.
네.
아, 근데 제가 듣기로는 퇴근을 해서도 퇴근하는 느낌이 아니라고 들었거든요.
맞습니다. 왜냐하면 너튜브 업무의 특성상 근무 시간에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아이디어도 계속 생각해내야 되고. 자, 이쯤에서 너튜브 제작비는 얼마나 됩니까?
연간 예산이 61만 원입니다. 61만 원으로 지금 이 모든 영상을 이렇게 만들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많은 조회수를 얻는 것이 저는 현실적으로 좀 와닿지 않는데.
그 외에 뭐 제작비 지원이 있겠죠?
뭐 제작비 지원이 있습니까?
네, 따로 없습니다.
전혀 없다고 합니다.
지금 원고 혼자서 고생하는 것처럼 몰아가고 있는데 우리 피고도 원고 때문에 정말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거든요.
맞습니다.
피고 원고 때문에 상당히 고생하신 적이 있었죠.
김선태가 충주 사과를 홍보한다고 재밌는 영상을 찍으면서 어떤 사과를 디스하고 어떤 사과를 띄우는 영상을 찍었는데요.
네.
이렇게 잠깐 디스하는 개념으로 등장됐던 동네, 사과의 명소, 이런 동네 분들이 관광버스를 대절해서 김선태를 조치하고 충주시장은 사과하라.
타지역.
김선태를 조치하고 충주시장은 사과하라.
와, 진짜.
공개 항의.
와, 진짜.
야, 사과 홍보했다 진짜 사과하셨네요.
아니, 정말 생각만 해도 아찔한데 그래서 어떻게 하셨죠?
어떻게 하셨습니까?
사과는 제가 했고 김선태에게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야, 이런 배려.
그 순간 그럼 원고는 뭐 하셨습니까?
못 들은 척했죠. 못 본 척.
서구에서 좀 쉬고 있었습니다.
야, 쉬고 있었다.
아니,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면 이게 저희의 그 판결에 그 영향이 있으니까.
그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공식적으로 저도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근데 지금 저희가 쭉 살펴보니까 원고 김성태 씨가 기여를 한 거에 대해서는 이미 피고도 인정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기여한 만큼 정당한 보상이 있었느냐, 이게 이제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러면 지금 원고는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 어떤 보상을 받아야 그에 걸맞은 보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시원하게 말씀하십시오. 시원하게.
네네.
뭐 최소한 6급 특별승진 정도는 해줘야, 6급 특별승진 정도는 해줘야 이게 좀 정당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지금 7급인데.
네, 맞습니다.
특별승진. 특별승진 가능한가에 대해서 먼저 원고 측 변론이 있겠습니다.
현실 변호사를 저희가 재판관인 소환해도 되겠습니까?
원고 측 현실 변호사 소환합니다.
뜨거운 변론을 즐기는 MBTI ENTP 재질의 김하영 변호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작을 누가 하라고 얘기를 했냐, 시장님이 먼저 하셨냐, 원고가 스스로 먼저 한 거냐, 이게 쟁점이 돼서 부각됐는데요. 저는 오히려 시장님께서 유튜브를 시작하라고 지시하셨다는 거를 원고의 이익으로 원용하고자 합니다. 원고의 이익으로 원용하고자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것은 시장님께서 직접 지시하신 업무를 우리 원고가 너무나도 시장님 기대 이상으로 잘해줬다는 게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 업무에 대해서 너무나 뛰어난 실적을 일으킨 우리 원고 김선태 씨에게는 특별 승진의 기회가 따라야 마땅하다고 주장하고자 합니다.
생각해보니까 지시하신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지시하신 게 맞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변론입니다. 내고 있습니까?
예, 조길형 시장님이 우리 원고에게 보상을 하지 않는 건요, 나름 이유가 있어서 그럽니다. 나름 이유가 있어서 그럽니다.
아마 공무원들이나 또 직장인들은 알겠지만은 그 지역의 이제 장이 너무 한 사람을 대놓고 이렇게 자꾸 칭찬하고 하면은 또 이렇게 시샘을 받을 수 있고, 첫 번째. 두 번째, 저 친구가 또 더 잘해야 되겠다고 해서 몸에 힘이 들어가면 이 유튜브는 진행이 될 수가 없죠. 창의적인 것이 나올 수가 없잖아요. 그런 것도 있고, 또 이 성과가 어디로 가겠습니까? 시민들 마음에도 있고 공직자 마음에도 있고 제 마음에도 있는데 때가 되면 다 꽃이 필 거라고 생각해요.
아, 참 리더다, 참 리더.
꽃이 핀다.
때가 되면 다 꽃이 필 거라고 생각해요. 안 믿으시나요? 믿어보세요.
저는 이것이 정말 참리더라고 생각을 하고요. 정말 자기를 고소한 사람도 품을 줄 아는
그렇죠.
예.
진정한 어르신이라고 생각합니다.
두고 보자.
이제 지역 판사 정재민 판사님의 결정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원고와 피고는 자리에 일어나 지옥문 앞에 서주십시오.
우리 공무원들의 좋은 선례가 되길 바랍니다.
시장님 무사히 뵙겠습니다.
네, 사건 번호 2023 라 043호 개인의 성과를 인정하지 않는 꼰대 충주시장에 대한 판결을 선고하겠습니다. 원고는 전통적인 공무원의 한계를 뛰어넘었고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충주시만의 콘텐츠를 만들어낸 인재라는 사실에 의문을 가지는 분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Yes.
반면 공무원에게 찬사라는 것이 곧 보상이라는 가치도 물론 중요하고 유의미합니다. 하지만 유능하고 활기찬 젊은이들이 직장 생활을 보람되게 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시대에 걸맞은 새로운 성과 평가 시스템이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창의적인 직원들이 그 창의성을 잃지 않고 계속 창의적으로 일할 수 있게 환경을 조성하는 것 또한 우리 기성세대 관리자의 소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 새로운 성과이기 때문에 피고의 입장에서는 특별 승진이 가능한가 아닌가를 평가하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라는 것 또한 인정됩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애매하지.
이러한 점들을 고려했을 때 원고와 피고 중 피고 조길형에게 홍보맨 인턴 지옥행을 선고합니다. 선고합니다.
이 때가 좀 빡빡 세게.
아이고. 두고 보자.
자, 조인턴 로그인은 할 줄 아시죠?
아, 로그인은 하죠. 아이디가 있으니까.
자, 로그인 이제 오래 걸리네요. 자, 그만 하시고 MZ 세대를 위한 컨텐츠를 만들 거예요. 컨텐츠에 대한 아이디어가 있나요?
MZ 세대들이 원하는 직장 분위기?
조금 더 신선한 건 없나요? 완전 영하다, MZ스럽다 이런.
좋아할 만한 장소.
보고 영상을 찍을 테니까 자, 이거 카메라를 한번 저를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들고 이 버튼을 좀 눌러주세요. 자, 잘 나오나요?
경망스럽네.
<laughs> 저를 찍어주세요. 따라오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니, 앞으로 가셔야죠, 앞으로. 앞에서 찍어주세요. 네, 뒤로, 뒤로. 네. 그렇죠. 저를 계속 주시하시면서.
좀 막막하더라고요, 이게. 콘텐츠를 구상하는 것도 막막하고 구상된 것을 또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것은 더 힘든 것 같습니다. 생각이 좀 많이 달라졌죠. 딱딱한 원칙보다는 좀 유연하게 판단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집에 아이스크림이 있어? 아이스크림 있는데 돌체가 없어.
결혼하기 전에도 얘기했던 게 2명까지는 낳자라는.
계약서에는 제가 알기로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얼마나 힘들지 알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평생 안 나실 거예요? 못 보러 가면 돼요?
결론 내지 마시고요. 증인 소환합니다.
아, 대박. 너무 훌륭한 아빠죠.
피고 나와주십시오. 인연운세 금지입니다.
오래 못 갈 거다. 만나는 사람마다 어떻게 똑같은 그런 사람들을 만나냐면서 비하를 하더라고요.
왜 그러셨어요? 못 봤으면서.
저한테는 보였으니까.
피고 악질입니다.
왜 곧이곧대로 들어서 다 깨지냐는 거예요?